저 참한 여자랑 손잡고 자는 거 엄청 좋아합니다. 저는 난놈이죠. 직장 있고 유튜브로 돈도 벌고 기부도 하고 와이프도 참하고 두 딸도 예쁘고 공부도 잘하고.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모든 게 다 제가 좋아했던 것에서 파생된 거네요. 관종에다가 영상 찍는 거 좋아하고 글 쓰는 거 좋아하고 참한 여자랑 손잡고 자는 거 좋아하니까 아주 참한 여자 열심히 공략해서 결혼한 거고, 그 여자랑 매일 손잡고 잤더니 이쁘고 공부 잘하는 딸들이 태어났고, 참한 여자 행복하게 해주려고 뭐라도 열심히 했더니 뭐라도 된 것 같고, 그랬더니 조금 유명해진 것 같고, 조금 유명해지니까 책 내자고 출판사에서 연락 와서 계약했고, 영감 전혀 안 떠올라서 한 장도 못 쓰고 있고, 몸살나서 내가 지금 뭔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고, 이전 영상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랬더니 아주 다들 욕을 그냥. 아니 누가 직장까지 그만두라고 했나? 직장 버텨야죠. 좋아하는 걸 할 수 있는 그날까지. 저요? 직장 싫죠. 직장 벗어나고 싶어서 소설을 썼는데 모든 출판사에서 감감무소식이네. 그 다음엔 작곡을 해서 기획사에 돌렸는데 다 빠꾸야. 씨. 좋아하는 영상 찍어서 매일 올렸는데 어라? 빵 떴네. 회사 사표냈더니 잡네. 승진까지 시켜주네. 근데 이제는 일도 조금 재밌네. 지난 20년 동안 회사 벗어나려고 계속 뭐라도 하긴 했는데 뭐가 되긴 돼 가네요. 좋아하는 거 뭐라도 하세요. 모두 화이팅.